냐. 드디어 오늘 제 비 오늘 드디어 소풍을 갑니다. 태어나서 처음 간다는 소풍. 학교 클래스 사람들과 소풍을 갑니다. 현재 시각 아침 8시. 아침 일찍부터 저 여기 와가지고요. <laughs> 근데 베트남 소풍 갈 때 뭐 아무것도 안 사가네요. 한국 김밥이라도 사가는데. 그래도 일단 가기 전에 딸내미랑 밥 한 끼 먹고 이렇게 보내려고 합니다. 아무것도 안 야, hôm nay take 디유릇, 야, 여행 간다고 좋다고, 어? 이야. 내가 전에 이 머리가 너무 귀엽다고 사람들이 했다고 하니까 맨날 이제 이 머리만 해요. 예등. <laughs> 응? 아, 이제 홀로 남겨진 남이도 외롭겠다. 어? Nếu 남이 một mình chúng ta đi ăn 유뉴. 어? <laughs> 이제 남이랑 둘이서 밥 먹으러 많이 간다니까 삐지는 <laughs> 비. <laughs> 내가 줄 수 있는 건 용돈 말고는 줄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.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. 김밥도 못 사 먹는데. <laughs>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다들. 어? 너들 꼭 지어 이 좀 따피앙. 어? 거기 같은 클래스 언니들하고 밥 사 먹으라고 했습니다. 아유, 딸내미. 꼭 지어. 그래도 딸내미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퍼도 먹고. 오늘 고수가 상당히 많네요. 고수의 향연. 예, 맛있습니다. 딸내미랑 먹는 밥. 예, 고수가 많네요. <laughs> 향이. 와, 특이한 거. 비도 고수를 안 먹어요, 잘. <laughs> 아, 이거 좀 힘든데, 고수가 좀 너무 많은데. 아, 그래도 아빠 돼가지고, 예, 편식하는 모습 안 보여주려고요. 다 먹겠습니다, 고수. 아, 근데 고수는 아무리 오래 살아도 솔직히 저는 좀 힘들어요. 아유, 아유, 아유. 정말 남이는 다짜고짜 나한테 많이 계속 먹이려고 해. 너무 많이 넣는데? <laughs> 콩나물 국수가 돼버렸는데. 아, 많이 넣는. 내가 미각을 잃었나요? 왜 맛이죠? 분명히 고수가 많은데 <laughs> 먹을 수 있어요.
어? Cái này cái gì? 우유? Cái này 있어?
Hạt sen.
아, 두유가 아니고 연꽃 그 씨앗, 연꽃 씨앗, 착즙한 거네? 신기한데? 맞아. 연꽃 씨앗 맛이에요. 맛있는데? <laughs> 아, hạt sen, hạt sen, hạt sen. 아, sữa hạt sen. 아하. 연꽃 씨앗 우유. 아, 여기서 발견. 오늘 소풍 간다고 못 보던 반지가 생겼는데, 아, 이거 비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, 이거 남이 거지. 이거 남이? <laughs> 아, 남의, 이 다이아몬드 반지를 하기에는 좀, 아, 20만 동? 아, 10,000원. <laughs> 아, 다이아몬드 반지인데 10,000원이라고 합니다. 10,000원의 반지. <laughs> 예, 이거 10,000원. 얼추 보면은 상당히 비싼 것 같지만 고가 보이지만 10,000원, 10,000원, <laughs> 10,000원의 다이아몬드 반지. <laughs> 응? 귀걸이. 귀걸이. 이거 또 다른 뭐야? 반지 왜 이렇게 많아? 야, 다 해가지고 5만 원. 다 해가지고. 야, 풀세트가 5만 원밖에 안 하는 기적 같은 나라 베트남. 아, 그래도 비야. 아, 좀 생각해보니까 내가 비한테 귀걸이 사준 적이 없었네. 좀 비가 하고 다닐 만한 액세서리 나중에 하나 꼭 사줄랍니다. 아, 정말 너무, 정말 다이아몬드 반지는 아닌데. 다이아몬드 반지. <laughs> 야, 아니, 아빠 신이라 깨나이라 야로이, 야로이, 야로이. 어? <laughs> 생각하지? 비 지금 생각하지? 생각해? 어. 아, 잘 다녀오겠습니다. 그냥 한마디 알려줬는데, 아니, 소풍 가는데 공부는 왜 하려고? 바로 체크해가지고 그 잘 다녀오겠습니다 알려주라고. 그래도 배우려고 하는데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. 아무리 바빠도 뭐 비가 알고 싶다는데 알려줄랍니다. 또 볼펜도 꺼내. 잘 다. <laughs> 아, 써주라고? 아, 알았어. 내가 써줄게. 또 볼. Tôi sẽ đi tốt. Đúng rồi, đúng rồi. Nói 한국 노이라 다녀오겠습니다. Được. Nhưng mà 잘 다녀오겠습니다. 잘, tốt, tốt. 잘 다녀오겠습니다.
밥 먹다 <laughs> 말다가. 아, đúng rồi. 잘 다녀오겠습니다. 노이.
잘 다녀오겠습니다.
Đúng rồi, đúng rồi. 아유, 잘한다. 아유, 밥 먹다 말다 공부하는 열정의 학구열. 응? 아, 너무 진지해지지 말고 소풍 가는 날이잖아. <laughs> 말다 공부하는. 이제 딸내미 생애 첫 소풍을 보냅니다. 잘 다녀와라. <laughs> 아, 근데 왠지 불안하지. 처음 소풍 별일 없겠죠? <laughs> 저는 내 오토바이 거네. 나 헬멧 많은데? Come on. <laughs> Không sao. 하이까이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기어이 나의 헬멧이 이쁘다고. <laughs> 마스크 어딘지 모르고 찾고 있어. <laughs> 응? 응. <laughs> 아유, 밝게 웃으니까 참 좋습니다. 기분 좋게 재미나게 잘 놀고 오기를. 아유, 우리 뒤에 그냥 바깥에서 보니까 얼굴이 더 하얗고 더 이뻐요. 아유, đúng rồi. 오기를. <laughs>
계세요.
이렇게 비를 보내고 저는 집으로 갑니다. 오늘은 이부장 내 집에서 제사밥 얻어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이부장 내 부모님께서 이번에 고향이 멀어가지고 그 언니네 집에서 제사를 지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희 직원들을 모두 다 초대했습니다. 그래서 밥을 먹으러 저는 이부장 집으로 갑니다. 그러면 이따 볼게요. 이부장 집에 가는데 아이들이 선물을 사야 된다고 지금 고민에 빠졌습니다. 제삿날인데 어머님께 선물을 한다고 하고 저희 의견은 과일을 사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했는데 또 이건 낱개 과일을 살라고 하고 선물 세트를 사자는 의견도 있고 혼란스럽습니다. 베트남 제사 어떤 선물이 나을까요? 그리고 타오랑 윙, 니부장의 어머니 만나뵌다고 하니까 언니들은 다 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선물을 좀 의미 있는 걸 하려고 생각하나 봅니다. 아, 저는 뭘 해야 되지? 난 뭘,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는데 이제. <laughs> 보통 제사 어떤 선물 하냐고? 나 제사에 사람을 초대하는 경우도 난 본 적이 없고 가족들만 하거든? 그런데 베트남은 나도 알아. 베트남은 제사인데 사람들을 많이 초대하더라. 저도 정말 베트남에 있으면서요, 제사집에 많이 초대돼서 갔어요. 사실 제사인지 모르고 갔는데 결론은 제사였고요. 근데 특히 외국인들 초대를 참 많이 하더라고요. 아, <laughs> 윙하고 타오가 과일을 고르면 니부장 비싸! <laughs> 안 돼! <laughs> 어? 예, 그래도 야, 어머님 오셨는데 뭐라도 좀 사가면은 좋잖아. 어?
Lotte có bán.
뭘 사지?
Bây giờ đi Lotte ở đây rồi xong rồi từ bắt Lotte bắt Grab về nhà chị đi, chị vô Lotte kiếm đi.
정말 제사집에 뭐 사간 기억이 전혀 없네요.
아빠.
어?
롯데마트.
아, 롯데마트 가가지고 거기서 사자? 그래, 롯데마트 가가지고 사가자. 아, 롯데마트 니부장 집 근처도 있잖아.
네, 있어요.
거기 가서 살까? 어, 거기 가서 사면 되겠다.
지금 가요.
어, 지금 가야지. 지금 이제 시간 이제 11시야. 빨리 가야지. 기다리시잖아. 그러면 저희는 니부장 집에 가서 또 좋은 시간 보내고 올게요. 그 제삿날인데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요. <laughs>